오늘은 예비 초보조사님들께 원투낚시 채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구독하셔도 무료입니다. 자, 이렇게 원투용 릴이 저가형부터 뭐 이렇게 중가, 고가가 있어요. 저가는 만원짜리부터 뭐 몇백만원짜리까지 있는데 그냥 적당한 선, 그냥 한 릴은 한 십만원 선짜리 구입하시면 돼요. 그 릴에 번호수가 있어요. 이렇게 몇 번, 몇 번, 몇 번. 보편적으로 사천 번에서부터 육천 번 사이 쓰시면 돼요. 자, 이건 오천 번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한 십만 원 선짜리 구입하시면 되고, 자, 낚싯대, 원투 낚싯대는 이렇게 만 원짜리부터 있어요. 만 원짜리부터 쑥 가다 보면 고가 이렇게, 이렇게. 어, 낚싯대도 몇백만 원짜리까지 있어요. 있는데 본인 경제적 상황을 고려하시고 적당한 선, 보편적 낚싯대는 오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선짜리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합사가 있고, 릴에 합사 감겨 있고, 이, 어, 나이롱사 감겨 있거든요. 근데 이 합사의 장점이 강도가 셉니다. 이 적은 몇천 번, 몇천 번 이게 볼수가 이 크기에, 덩치 크기. 쉽게 나이롱사 갖다가 보편적으로 원줄을 오 호, 육 호 아니면 칠 호를 감아요. 이렇게 감으면 이 볼수가 사천 번이고 삼천 번이 적으면은 이게 얼마 안 감아져요. 몇 다수 적게 감아져. 그래서 합사를 많이 써요. 많이 감기고 강도가 세니까. 그 대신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 이렇게 쓰다 보면 낚싯대요, 끝 있잖아. 초리대 줄이 많이 감겨요. 그건 모르고 막 감으면 초리대 많이 풀어먹습니다. 이런 단점이 있어요. 대신 나이롱사는, 이게 나이롱사는 많이 안 감겨요. 대신 이 줄이 나이롱이니까 이 끝이 이렇게 감기는 경우가 거의 좀 많이 없어요. 이제 이 차이가 있으니까 저 알아서 적당한 선 구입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릴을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자, 릴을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자, 장착하고 베일을 열고 요 합사, 자, 이게 바늘 기가 있어요. 이 기에 통과를 해야 되는데, 통과하고 빼면 바로 쑥 빼지는데, 합사는 합사 줄이 저 잘 안 들어가요. 일단 그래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이 합사는 잘 안 들어가니까 그냥 통과시킬게요. 합사는 보편적으로 삼 호부터 뭐 육, 칠 호 사이 쓰시면 돼요. 삼 호부터. 그리고 나이롱사는 최 오 호부터, 오 호부터 뭐, 뭐 십이 호까지 막 쓰는데 십이 호는 민어 잡을 때 씁니다. 민어 잡을 때. 이렇게 통과하시면 돼요. 통과하시고 꼭 가이드 캡을 씌우셔야 돼요. 소리대를 갖다 부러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했, 했으면 구멍 봉돌 통과를 시키세요. 합사는 잘 안 들어가요. 통과시켰다. 그 다음에 이 구슬, 이 구슬 아니면 뭐 똑같은 오구시험 같은 데 넣으셔도 돼. 이 구슬 채는 이유가 있어요. 이 구슬을 안 채면은 바로 도래를 묶, 묶, 묶게 되면은 또 원줄이 터질 수도 있어요. 자, 초보 조사님이 매듭 묶을 줄을 모른다 그러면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냥, 그냥 쓰는 방지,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자, 낚싯대에 다 통과했어요. 가이드에. 그 다음에 뽕돌 통과. 자, 이렇게 뽕돌이 잘 통과 안 된다 하면 이 끝을 짜짜짜 자르세요. 잘라서 가시고 다시 넣으면 바로 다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구슬. 이 구슬 넣는 이유는 뭐 도래하고 뽕돌가 부닥치면 원줄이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넣은, 넣은 겁니다. 자, 도래 보이시죠? 통과 하고 나서 아주 간단해. 그냥 초간단이에요. 초간단. 아주 그냥 묶는 방법을 전혀 모르신 분한테 가르쳐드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주로 우리 이렇게 그냥 한번 이렇게 묶으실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아시죠? 이거 누구나 아실 거예요. 뭐 다 아실 거예요. 국민학생도 알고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당기면 묶어진다는 거. 한번 이렇게 한번 돌리지 말고 딱 한 번만 더 돌리세요. 이렇게 원안으로 두 번 돌려갖고 돌리면 매듭이 좀 이렇게 좀 커져요. 꽉 잡아당기세요. 자, 그리고 요 토대, 요 토대가 통과됐겠죠. 이렇게 다 통과됐어요. 매듭. 이 매듭, 매듭 보이죠? 매듭. 이게 매듭입니다. 매듭. 자, 매듭. 매듭을 잡으시고, 자, 매듭을 잡으시고 한 번 내가 돌렸고 잡아당기지 말고 두 번 돌려갖고 이 매듭을 잡고 같이 쓱 잡아당기면서 꼭 침을 바르셔야 돼요. 마찰 땀새 원줄이 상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초간단 방법. 자, 묶는 법 모르신 분한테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뽕뚜까지 다 통과됐어요. 그 다음에 묶을 때 아주 초간단이에요. 나는 쓰, 나는 안 써요. 다만 이제 완전 처음 하신 분한테 아무것도 묶을 줄 모르신 분한테 그냥 아끼는 방법이에요. 예, 통과하세요. 더래. 자, 통과하고, 자, 줄을 이렇게 묶어, 이렇게. 이 묶는 방법 누구나 알 거예요. 안으로 돌리는 것은. 한 번만 돌리지 말고 두 번 돌리면 돼요. 두 번 돌리는 이유는 이 매듭을 좀 크게 만들기 위해서 꽉 잡아당기세요. 그러면 이 매듭이 좀 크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덜에 도대를 요 가운데 보이죠? 이 상태에서 매듭을 잡으세요. 매듭. 이 매듭을 잡고 원하도 한 번, 두 번, 꼭 두 번 돌리셔야 돼요. 그리고 쓱 잡아당기는데 이때, 자, 자, 이때 쑥 잡아당기는데 침을 좀 발라주셔야 돼요. 마찰력 땀새 원줄이 늘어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이 매듭에 딱 걸려서 걸립니다. 쑥 자르시면 돼요. 자, 이러면 채비 끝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채비가 끝났어요. 이렇게. 어, 여기다가 목줄만 다시면 돼. 자, 목줄은 바늘에 묶어져 있는 거. 이렇게 시중에 판매하는 거 뭐, 천 원에 몇 개씩 들었습니다. 한 여섯, 일곱 개 든 것도 있고. 자, 뺐어요. 그러면 이것도 바늘을 갖다가 먼저 빼시면 안 돼. 헝클어져요. 요 줄 끝이 있어요. 줄 끝. 그 끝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터세요. 그냥. 털면 돼요. 털면 쑥 빨라져 나옵니다. 다 털어서 다 나왔죠. 자, 그리고 목줄의 길이는 최소한으로 좀 길게 주세요. 처음에는. 왜냐면 요 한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다 쓰세요. 그랬다 잘라서 쓰면 되니까. 자, 하고 또 묶으세요. 다시 한번 묶는 방법. 자, 지금 묶어져 있는 거에 요 핀도에 이렇게 통과시켜요. 통과하고, 자, 내비두고 다시 한 번, 두 번. 될 수 있으면 요 끝으로 가시, 끝, 끝쪽에서 매듭 해야 돼요. 그래야 목줄을 다 쓸 수가 있어요. 쑥 잡아당기고, 다시, 자, 이 도대 보이죠? 도대. 그리고 밑에는 원줄이 묶여져 있고, 자, 다시 한 번 돌리지 말고 한 번, 두 번. 초간단이 초간단 그냥 잡아당길 때 꼭 침을 바르시고 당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좀 나와 있는 것은 잘라보시면 돼요. 이러면 채비 정리 다 끝났어요. 자, 이게 구멍 뽕돌 채비 방법이에요. 자, 시중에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나와 있어요. 쉽게 돼 있는 것은 안 좋은 단점이 있어요. 왜? 쉽게 이 원줄이 이렇게 채비가 다 되어 있거든요. 원줄 두껍기가 내 릴에 감겨있는 원줄보다 더 두꺼운 것이 감겨져 있어요. 그러면 이 채비 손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좀 단점이 좀 있어요. 자, 그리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고, 이제 이 다음에는 고리봉돌. 쉽게 이렇게 고리가 되는 뽕돌이 있어요. 이렇게 고리, 고리 보이죠? 이 방식은 이 고리에다 채고 삼각돌에 써갖고 하는 방식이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 방식은 요 삼각도가 필요합니다. 삼각도대. 원줄이 다 통과되어 있어요. 낚싯대 쭉. 그러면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삼각도에 줄을 묶으세요. 한쪽에. 쉽게 위아래. 옆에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위아래 묶으세요. 이렇게 세 번 묶고 돌리고 이렇게 좀 말라고 묶었어요. 이렇게 묶었죠. 그러고 바로 핀도대 있지 않습니까? 핀도대. 핀도대를 거세요. 요 고리뽕돌의 장점이 장점이. 요 구목, 이 구목봉돌은 채비 바꾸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려요. 요 구목봉돌은 채비 바꾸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이것은 바로 요, 요 봉돌 크기에 따라서 얼얼 이렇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걸고 이거 삼각대에 묶었는데 밑에 밑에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바로 걸어도 돼요. 쉽게 이렇게 거셔도 돼요. 그리고 목줄은 여기서 이렇게 쑥 목줄 이렇게 주면 되는데, 이렇게 걸기도 싫다 하고 이제 여밭 형성이 많은데 쉽게 여밭에는 이 원줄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목줄을 터뜨리기 위해서는 요놈 이 쉽게 고리봉돌을 핀도대를 같이 안 걸고, 자, 어떻게 하냐, 요 핀도대, 일반 삼각대 밑에 목줄, 원줄보다 더 작은, 자, 원줄 묶었죠. 밑에다가 목줄 묶어요. 원줄보다 더 약한. 자, 목줄 제가 잘 보이라 노란색 썼는데, 목줄, 원줄이 오다, 어, 목줄 뭐 삼 호, 사 호 쓰시면 돼요. 이렇게 묶었어요. 묶고 자르고. 자, 이 간격은 뭐 이십, 삼십, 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만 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 핀도대 있잖아요. 이 핀도대, 핀도대에다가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끝났어요, 채비가. 핀도대, 이 핀도대에 이 핀 빼셔가지고 걸면 돼요, 걸면. 그럼 이제 채비가 이렇게 끝났어요, 이렇게. 자, 여기서 바늘이 나가면 됩니다, 바늘이. 자, 이렇게 채비가 끝났어요. 이 거리는 뭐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뭐 삼십 센티미터까지 차이 나도 상관없어요. 자, 이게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얕은 여밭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요 구멍봉돌은, 요 구멍봉돌은 여에 걸려서 이렇게 안 나와버려요. 고기가 입질을 해도. 고기는 물려있는데. 그럼 다 터져버려요. 자, 요 방식은, 고리봉돌 방식은 대신 이 목, 이 목줄은 쉽게 원줄 밑에 바로 이 봉돌에 묶여있는 이것은 목줄로 쓰셔야 돼요. 목줄을 가는 줄로 쓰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묶여 있고, 이제 요놈이 여에 걸렸어요. 그러면 고기가 막 묻었어요. 그러면 요놈은 터트리고 고기만 빼는 방식이에요. 자, 이 카고는 다 이렇게 뽕돌에 다 쳐져 있어요. 자, 여기다가 떡밥을 우리 민물낚시 한 같이 떡밥을 이렇게 막 꽉꽉 차 넣으셔야 돼요. 요 윗줄은 원줄을 묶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묶었죠. 그리고 요 밑에 줄, 밑에 줄은 목줄, 바늘, 바늘에 달려있는 줄, 바늘에 달려있는 줄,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채비가 끝났어요. 자, 원줄, 위쪽이 원줄, 밑에가 바늘이에요. 요, 그, 거리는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사이 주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초보조사님 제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 묶음추예요, 묶음추. 이 묶음추는 바늘이 이렇게, 이렇게 저 세 개씩 있어요. 묶음추는 이렇게 바늘이 세 개씩 있는데 이 거리가 짧아요. 그래서 잔챙이들밖에, 잔고기들밖에 잘 안 물어요. 이것은 뭐 앞으로 체험하신 분들 이거 쓰지 마세요. 그냥 애, 애기들 장난삼아 이렇게 체험하신다면 이거 쓰시고, 안 그러면 카고 낚시를 하시던가, 고리봉돌을 쓰시던가, 아니면 구멍봉돌을 쓰시던가. 자, 구멍봉돌하고 고리봉돌은 호수가 있어요. 호수가 뭐 팔 호 몇 호. 근데 보편적으로 바다 낚시 하시면 뭐 십이 호, 십사 호, 뭐 십육 호, 십팔 호 보편적으로 그냥 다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적당한 선에서 물이 안만할 때 하면 한 십팔 호 정도, 그래서 이십 호 정도 사용하시고, 물빨 세기가 막 세진다 그럼 뭐 뽕돌 크기 호수가 있어요. 뭐 이십오 호, 삼십 호, 저기 뭐 밀배 같은 데는 오십 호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이 호수에 따라서 그 채 주셔야 돼요. 그냥 캐스팅을 했어요. 이제 다 채비를 해갖고 캐스팅을 했어요. 채비를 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이 뽕돌이 바닥에 안착된 걸 확인을 해야 돼요. 물빨 세기가 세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뽕돌이 제 손이 바닥에 나면 이렇게 떠보면 이렇게 떠버려요. 쉽게 떠버려요. 그럼 거기 안 물어요. 그럼 그때는 이 뽕돌을 더 큰 뽕돌 십팔 호를 썼다 아니면 이십 호를 썼다 하면 이십오 호로 바꾸셔야 돼요. 아니면 삼십 호로. 이 뽕돌이 바닥에 안착이 돼야 돼요. 안착이. 그래서 여기서 미끼가 살랑살랑살랑 해야 되는데, 이 뽕돌 자체가 떠보면 공중에 떠있으면 뜬 고기나 어쩌다 물라가 말겠어요. 거의 확률이 낮아요. 그래서 물살 세기 따라서 쉽게 뽕돌 바꿔주셔야 돼요. 가장 이 원투 낚시에 중요한 것은 이 뽕돌이 바닥에 쉽게 바닥에 이렇게 딱 달아야 돼. 아셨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일반 처음 하신 분들은 잘 모르니까 낚싯대 구입할 때 여기 막 저가한 게 있어요. 한두 번 낚시하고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좀 갯바위에서 보편적으로 낚시를 하니까, 자, 이 정도 두꺼운 거보다 더 두꺼운 거 있어요. 이거 한 배 정도, 한 요 정도. 티비에도 그렇게 하신 분도 있더만요. 나 오늘 캐스팅하고 안착된 거 보고 하는데 힘들어요. 너무 힘들다고. 뭐냐면 무게 따면서 힘들어요. 힘들어. 캐스팅 하기도 하고 고기 걸었을 때 손맛도 안 느껴져요. 이렇게 그 튼튼한 낚싯대 <coughs> 구입하지 마시고, 갯바에서 사용하신다면 뭐 한 사 미터 오십짜리 메다수가 그럼 좀 가격이 좀 있을 거예요. 하고 이렇게 좀 끝이 가는 거, 해야 뭐 끝이 가늘고 해야만이 손맛보기도 좋고 가벼워요. 쉽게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선 구입하시면 돼요. 근데 이것보다 막 두 배 더 비싼 것도 오만 원, 십만 원짜리가 있어요. 저는 그 사용을 안 합니다. 예, 무겁기만 하고 손맛도 없어요. 이 고기만 잡아놓은 것도 아니고 손맛도 봐야 되니까 적당한 선 하고 뭐 삼 미터, 이 미터 칠십부터 있어요. 쉽게 이게 낚싯대 기장인데 이 짧은 데는 보편적으로 선상에서 많이 써요. 이 미터 칠십, 삼 미터, 삼 미터 삼십, 삼 미터 육십 이렇게 짧은 데는. 그리고 삼 미터 육십부터 뭐 사 미터 오십 더 뭐 육, 칠 미터 뭐 돌돔 잡으면 더 긴 놈 쓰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갯바위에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자, 그냥 아무튼 어, 너무 두꺼운 이, 이 낚싯대보다 더 두꺼운 거 있어요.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되는 낚싯대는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왜? 무거워요. 무거워. 너무 무거워. 갖고 다니기도 불편하겠지만 <laughs> 너무 무겁고 어깨 아프죠. 많이 먹어봐요. 어깨 겁나게 아프고. 그리고 손맛이 안 느껴진다니까. 손맛이. 이렇게 끝이 얍삭한 거. 그런 낚싯대 구입하시고 하시면 돼요. 사용하시면. 자, 아셨죠? 자, 다음에도 또 유익한 정보도 찾아뵙겠습니다.